나가요. 빨리 온다, 빨리 온다. 걸어갑니다. 생각이냐고. 약간 좀 당황스럽다.
머리가 너무 답답하고 너무 무거워가지고 단발로 쳐냈습니다, 머리를. 머리 감을 때마다 너무 가벼워서 놀랄 정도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친구들과 부산 1박 2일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팩을 붙였습니다. 이거 메디힐 제품이고 뽑아 쓰는 팩이에요. 시트가 일단 얇아가지고 화장 전에 빠르게 붙이기 좋습니다. 위에는 오늘 일본 유니클로에서 샀던 티셔츠를 입고 가려고 하는데 밑에를 뭐 입을지 모르겠습니다. 시트 팩을 떼고 난 뒤에는 로션 바를 거고요. 구달 제품. 그 다음 선크림을 바를 건데 코스알엑스에서 너무 귀여운 선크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냥 액세서리인가 싶었는데 키링이에요. 키링. 이렇게 보이죠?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크기도 한 손에 딱 들어와가지고 가방에 딸랑딸랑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선크림은 아니고 선스틱입니다. 선스틱. 제가 위에 캡이 있는데 캡은 지금 제거를 한 상태고 조금 있다가 바를 때 또 영상을 켜보겠습니다. 팩 바르는 동안 머리도 말려주고 왔습니다. 고데기는 해야 되지만 일단 팩을 좀 떼보겠습니다. 남은 약으로 목도 닦아주고 얼굴에 흡수시켜주고 로션도 완전 다 써가지고 귀여워서 이 로션이 안 끈적끈적해서 좋은데 이 입구가 좀 더 튀어나왔으면 짤기가 더 편했을 텐데 입구가 매우 아쉬운. 아까 선스틱을 사용해보겠습니다. 돌리면 나오고 눈밑부터 쭉 발랐을 때 얼굴 텁텁한 게 없고 선스틱 면적이 넓으니까 얼굴에 바르기 엄청 편하네요. 일단 향은 무향인 것 같고 이거는 조금 해서 여행 때 잘 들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챙겨서 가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더워가지고.
이재모 먹으러 갑니다. 이재명 말고.
진짜 바로 느낌 없지?
나 진짜 안 하는 줄?
어디 쪽에 있는데?
초량온당이라고. 초량온당이라고. 옥수수 맘모로 이거. 이게 진짜 맛있대.
난 링은 아니고 중딩 때 있었던 것 같아. 상태가 깨끗하죠. 기스가 없다.
좀 됐네, 언니 신기하다.
올 부산 여행에 쓸 디카. 불길하게 비가 오기 시작하네.
30분 지연이 됐습니다.
약간 다이어트 여행 아니야, 지금?
다이어트 여행이야.
왜? 한 끼도 안 먹어.
아침 먹고 왔잖아.
아침에 먹었어?
난 엄청 먹었는데.
이재모피자.
출입구 적혀져 있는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포장 주문 웨이팅 없이 뭐 이거?
그냥 잠깐 출입. S. S.
뭐 해? 치즈?
아, 전부 치즈. 전부 치즈.
다른 거는 필요 없어?
아, 괜찮아.
주문 담기.
아,
195번 어디서 떠?
근데 내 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긴 했어.
그러면 아마
준비 완료되면 카카오 알림톡으로 준대. 근데 너무 덥다, 매장이.
약간 필리핀 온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1,000원밖에 차이 안 나.
라지 무조건 라지 하세요. 알겠죠?
군만두 하나, 새우만두 하나 주문할게. 오케이. 자, 피자 들기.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만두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나랑 바꿀래, 피자랑.
아니. 망고미 친구가 또 있어.
피자랑.
친구 여기 있는데 가셨어.
이게 뭐냐고.
알람이 안 오는 게 말이 되냐고. 저희 매장에서 식사하는 것처럼 40분을 기다려야지 뭡니까?
아, 잠깐만, 내가 들기로 했다.
아, 맞다. <laughs> 아니, 냅뒀으면 나 계속 들었을걸? 아, 그거는 내가 계속 앉아있어.
그러니까 여기 훨씬 시원해.
아니, 뭐.
생활의 달인 나온 거. 붕어빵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여기는 픽업 장소. 준비 시간 20분 뜨는데?
그니까.
난 저번에 키오스크 하자마자 바로 나왔어.
그 키오스크가 더 빠른 거 아니야?
준비 중이라서 취소 안 돼.
아,
근데 모르지 뭐. 바로 또 뜰 수도 있고. 그냥 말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냉장만두도 파네.
아, 그래?
이런 거 포장해가도 되겠다. 어째 집에 갈 때.
이거
그냥 이거 포장해놓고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그런가?
차가우니까
<laughs> 내 말이.
그런가?
또 금방 갓 만들어진 거.
내 말이.
그런가?
어.
응. 왜 굳이 이걸 사가는 거야?
약간 냉동 같은.
포장망 주구장창 하고 있고 <laughs> 또 포장해야 되고.
숙소 갔다가 가는 거보다는 지하철 바로 역 앞이라서 밥 먹고 숙소 가는 게 낫지 않나?
밥이 어디 있는데?
아, 여기 광안역 바로 앞에.
그거 찍고 그냥 노을도 못 보고 그냥 숙소 가서 피자랑 좀 만두 먹고 끝날 것 같은데. 진짜 20분 걸리는 거라.
딱 20분이다. 지금 딱 20분이다.
진짜 20.
40번이야?
번호 확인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옆에는 먹는 곳. 여기는 픽업하는 곳.
아, 진짜 나 정색할 줄 알았어.
아, 진짜.
왜냐면 밥 한 끼도 못 먹고 지금.
아,
아, 진짜 괜찮아? 아니, 심지어 그거 갔다 오면 이제 부센동 못 먹을지도.
6시.
6시. 근데 5시 반까지 가야
옷 갈아입어야 돼. 예전에 부산 지하철 타면 오,
돼. 니만 재밌는 거야, 지금.
네. 네, 해주세요. 근데 여기 벌써 잠오지? 또 입어보면 다르지, 느낌이. 입어봐야 알 것 같아. 급하다, 급하다, 급하다.
근데 잘 나왔는데?
근데 한 번에 잘 고쳐주긴 하더라, 맞지?
응.
빨리 빨리.
잘 나왔는데?
맞지? 화질이 좀 아쉽다, 근데. 뽑은 거는. 아니다, 아니다. 아, 건너편에 있다. 야, 빨리 건너, 빨리 건너, 빨리 건너. 안녕하세요. 아까 나 여기서 봤는데, 부센동 앞쪽에 적혀있는 거. 아, 들어오셔야 돼.
아, 나 시금치 먹을까?
왔으면 뭐 시금치 먹어야지. 아니다, 이 해라서 별로 안 맞네. 이제 나도 배고프다.
근데 왜냐면 지금 저녁 시간이니까 배고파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6시 반이다. 아, 7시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대구에서 만난 거야, 지금?
그러게.
부산 느낌 하나도 안 난다.
아직 바다를 보러.
부센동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언니는 어떻게 먹어? 그냥 이렇게 와사비 먹어?
어디 있었어?
여기 있어. 약간 그냥 회 위에 살짝 이렇게 얹어서 먹던데.
아, 그래? 약간?
먹어봤어.
그래?
원래 이런 맛인가? 맛있네.
아, 원래 이런 맛.
어, 그래?
아, 근데 좀 맛이 좀 저격이 감칠맛 난다.
뭔가 간 떼어 있는 것 같다.
왕이가 원래 이런
근데 나 이거 회 다 먹기 전에 다 끝날 것 같은데?
밥 쪽에 손 안 주면 밥 좀 줄까? 나 먹지 마. 그냥 닦아 먹어.
나 이거 먹어야지. 나도 참고 있어.
한국에서 먹었다냐?
벌써 아까부터 질질 흘렸지.
아, 그런 거 자꾸 보더라. <laughs> 밥 남나 안 남나.
약간 노을 때 디카도 찍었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웨이팅에 좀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었다.
광안리로 걸어갑니다. 근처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닷가에 또 걸어가면 배 꺼지겠는데?
그럴 수도.
그거 지금 나 그건데. 밥 먹고 뛰었을 때 배 아픈 거.
나 살짝 오는데 나도.
너무 왜? 뛰지도 않는데?
원래 몰라.
그럼 몰라? 아, 맞다. 이 정각마다 하잖아. 이제 8시 1분이네.
지금 어때? 아, 지금 사람 많은 거야?
그렇네. 저기 한다, 드론쇼. 갑자기 강아지로 바뀌고 있는데? 아니네, 강아지가 아니었어.
해골인데?
<laughs> 우와, 바다다.
그 대교 때문에 되게 예쁘네.
와. 이거 한 번만 다시 보여줘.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중년 배우
필리핀 사람들 아니야?
아니, 뒤에가 바다가 보이네.
아니, 야, 이거 뭐냐고 이게. 아, 여기 카페 있는 거 맞아? 점점 외진 곳으로 가고 있는데.
다 끝났어.
이건 뭐 빌라 속에 있는 거야? 라프?
아닌데? 아, 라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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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프. 맞다.
케이크도 맛있겠다.
우리 지금 복숭아 빙수 먹으러 왔으니까.
헉, 맛있겠다. <laughs> 이것도 너무 맛있다.
바나나 바나나 초콜릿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복숭아 빙수 하나 주세요.
세 분이세요? 네.
네.
세 분이시면 복숭아 메뉴는 2인 메뉴라. 귀엽다, 여기. 물 있어? 나도 마시고 싶다, 지금.
저자자자,
Thank you, thank you. 아, 살 것 같아. 3명 있으면 메뉴 한 개 더 시켜야 된대.
동남아 온 것처럼 엄청 덥다.
사진도 동남아처럼 나온다, 얘. <laughs>
어? 광안리. 뭐고 이재모 피자도 지금 포장했단 말이야. 그 신발원 만두도 포장해가지고 그거를 들고 계속 돌아다닌단 말이야.
만두랑.
맛있겠네.
또 할래?
야, 후하자.
어, 뭔데? 뭐 할 건데?
강당 오늘 결혼했나요? 그래? 결혼 축하해!
맛있다.
맛있네. 응. 잘하네.
이 우유 자체가 맛있다.
그러니까.
없나? 여기 없어. 여기 있다. 나 그리고 무화과 또 좋아한단 말이야.
그리고 약간 얼그레이 크림 있는 것 같다.
나 무화과 맛은 정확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
그냥 물 맛이지 뭐.
무화과 자체를 잘 안 먹어.
물컹물컹 좀 달달하고 물컹물컹.
아, 그래?
맛있다. 밑에 씹힌다, 그 얼그레이가.
응, 잘하네.
뭔가 해외 같아.
진짜 해외야, 근데.
한국 아닌 것 같아. 방음은 진짜 1도 안 된대요.
저기.
아, 추워. 약간 좋은데?
와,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근데 의자가 두 개밖에 없노. 저 위에도 뭐 있다, 상.
여기서 먹어야 되나?
아니, TV 위치 왜 이러냐고. 옆으로 누워서 봐야 되냐고.
응.
노란색이
아, 화질이 엄청 좋게 나오네.
외국?
응.
잠겨있으면 이걸로 열으래. 근데 외국인 출입금지 이런 말은 안 나오네.
외국인?
외부인 출입.
외부인?
아, 외국인 출입금지 너무 인종차별 아니야? 어? 거기? 거기 계단 아니야?
응? 맞네. 왜 이런데 전자레인지가 있어?
어이가 없다. 아니, 그럴 거면 얘기를 해주던지.
약간 좀 당황스럽다. 아, 그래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쉽다.
맛있어?
이거 완전 쫙쫙 늘어나야 맛있는데.
질문 그냥 그런데?
그래.
그냥 그래.
맛있네.
맛있나 그래도? 원래 약간 바삭한 라스탄.
원래 바삭바삭하고 안에 육즙이 딱 나오거든.
아, 그래? 아, 진짜? 육즙이 하나도 없네.
오, 만두.
육즙 나오던데.
아, 근데 되게 맛있다, 네.
지금 시간은 8시 54분. 빵 웨이팅을 하러 갑니다.
야다. 왜? 흉물해.
가엾고 딱한 자로다.
야, 국밥 먹자.
영진돼지국밥. 나 항정살인가?
삼겹살 먹나?
어, 저 항정살이면 더 맛있지. 같은데?
네, 여기다.
2층?
어.
그냥 많다.
그렇게 있어요?
가스름하네.
오.
짜라라라라라. 뭐 이렇게 많아?
한가득 이렇게.
가격 대비 추천.
난 너무 배불러, 근데. 예전에는 부산 오면 개미집 많이 갔었는데. 여기 뭐 먹는데? 플레인 하나, 무화과 하나, 카라멜 호두 하나, 콩국수 하나.
총 4개 맞으세요?
네.
보냉백 하시나요?
아니요. 포장완 다시 돌아온 부산역. 이번 여행 다들 어떠셨나요? 웨이팅만 했다.
그냥 여행은 10월에 와야 될 것 같아.
좀 덥긴 덥다 어째?
10월이 딱인데.
약간 한여름이야, 한여름.
근데 되게 빨리 왔네. 아, 몰랐는데 이거 조절되네? 위아래로. 니는 이거 밑으로 내리면 되겠다 이거. 머리. 어.
그리고 크림치즈, 쑥쑥, 무화과, 카라멜 호두.